안녕하세요, 초보깡입니다. 오늘은 요 액션 파이브와 포켓 쓰리 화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음성도 각각 따로따로 구분해서 들어가고 있어서 화면에 표시된 거를 잘 보시면은 어느 쪽 음성인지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그래프도 잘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촬영되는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켓 쓰리의 일 인치 센서하고 액션 파이브의 일 점 삼분의 일 인치 센서는 차이가 심합니다. 하지만 낮에는 그걸 구분하기 좀 어려울 수 있죠. 그래도 포켓 쓰리 같은 경우에 뒷 배경이 약간 흐림 처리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되네요. 실제로 제가 돌아다니면서 촬영을 해볼 테니까 화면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을 보시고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의견을 간간히 말씀드릴 수는 있지만 제 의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의견을 남겨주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아, 지금 비가 온 뒤라서 굉장히 좀 습합니다. 여기는 싱가포르입니다. 예, 싱가포르의 에이치디비라고 하는 건물입니다. 일반 주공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촬영은 두 개 다 텐 비트 보통 컬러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액션 파이브의 경우 팔 비트 모드가 있고 텐 비트가 따로 있기 때문에 꼭 프로 모드를 눌러서 텐 비트를 켜주셔야 됩니다. 포켓 쓰리 같은 경우는 팔 비트 모드가 따로 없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이해가 안 되죠. 아무튼 텐 비트를 사용하시려면 프로 모드를 켜시고 꼭 텐 비트 보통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화면상으로 보기에는 둘 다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액션 파이브는 액정이 너무 좋네요. 아이고, 눈부십니다. 풀들의 질감을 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좌우로 지나가는 차들과 그 다음에 풀들, 땅의 질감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포켓 쓰리가 좀 더 왼쪽에 가까이 있어서 소리가 더 크게 들릴 수 있습니다. 자동차 소리들이. 색감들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알록달록한 이 느낌 좋죠?
전체적으로 색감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하늘과 이 육교 위에 대비가 있는데 어떻게 표현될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차가 지나가는 걸 촬영하겠습니다. 어디가 더 잘 나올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름이 가려져서 그렇게 극적인 대비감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볼까요? 자, 이런 하늘입니다. 이게 싱가포르의 수로입니다. 아까 비가 와서 물이 좀 많아졌네요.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확실하게 액션 파이브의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액정상의 색감입니다. 또 비가 올지 모르겠네요. 하늘이. 아, 빨리 촬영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오전에도 촬영을 하고 잘못돼서 다시 나온 건데 또 이럽니다. 아, 날씨가 흐려졌는데 그래도 여기 운동장입니다. 지금 두 손으로 잡고 있습니다. 좀 더 안정적이죠? 밝은 곳에 갈 때 차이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의 차이입니다. 이쪽이 어떻게 나오는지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트랙을 비교하는 중입니다. 이 두 기기는 완전히 사용성이 다른 기기입니다. 포켓3 같은 경우는 정말 좋은 화질로 좀 진득하고 안정한 환경에서 촬영할 때 좋을 것 같고, 액션 파이브는 뭐 아무 때나 떼굴떼굴 굴려서 써도 될 것 같이 튼튼합니다. 그래서 막 사용하기 좋죠. 비가 온다면은 뭐 포켓3는 아예 불가능하고 액션 파이브만 가능하죠. 원래 처음부터 저는 액션캠 하나하고 포켓을 가지고 두 가지를 가지고 촬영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완벽하게 구비가 된 것 같아서 아주 좋네요. 지금 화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얼굴 톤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약간 이런 쪽에서 좀 밝죠? 이쪽이 이렇게 뒤로 돌면은 이런 식으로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화면 피부톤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피부톤을 잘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좀 아쉬운 게 지금 해가 들어가 가지고 빛이 그냥 균등하게 나오는 게 좀 아쉽네요. 이게 좀 확 내리쬐줘야지 이제 차이가 심하게 날 텐데 이런 부분은 좀 감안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좀 전까지 비트 전송률이 낮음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액션 파이브의 경우 포켓은 설정하는 창이 따로 없죠. 지금서부터는 높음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
To evacuate as severe tropical storm Toraji prepares to make landfall.
제가 오른쪽에 필터가 쓰여 있는 걸 까먹었네요. 자, 지금이 필터가 안 씌워진 상태에서 촬영되고 있는 영상입니다. 지금은 일반 모드로 촬영 중입니다. 일반 모드입니다. 포켓 쓰리는 나이트 모드가 없고 저조도 모드죠. 이게 이렇게 촬영되고 있습니다.
이 전면은 굉장히 어두운 곳입니다. 이 저조도 모드와 슈퍼 나이트 모드입니다. 이 두 가지는 따로 색 공간을 설정할 수 없습니다. 이게 텐 비트인지 아닌지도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파일을 직접 보고 확인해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나이트 모드입니다. 지금 저조도 모드를 두고 촬영 중입니다. 그냥 걷고 있습니다. 지금 불빛이 얼마나 흔들릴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걸으면서 촬영하는 거라서 아마 많이 흔들릴 거라고 예상됩니다. 자, 나이트 모드에서 제 얼굴입니다. 얼굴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네요. 뒤에가 밝네요. 그죠? 반대로 하면은 저기 빛이 들어와서 제 얼굴이 잘 보일 겁니다. 자, 나이트 모드에서 제 얼굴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보통 모드에서 제 얼굴을 보겠습니다. 자, 이게 나이트 모드가 아니라 일반 모드입니다. 일반 모드에서 제 얼굴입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사실 나이트 모드를 저는 포켓 쓰리를 사용할 때는 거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일반 모드로 촬영하는 게 가장 편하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후로는 일반 모드로 해서 계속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반 모드로 촬영 중입니다. 액션 파이브고 포켓 쓰리입니다. 두 개 다 엘시디 상으로는 굉장히 잘 촬영되고 있습니다. 실제 파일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쪽이 약간 낮은가요? 약간 높여볼까요? 굉장히 어두운 곳입니다. 그리고 저 멀리 도로로 차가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은 좀 밝고 그 앞에는 완전 깜깜한 상황인데 어느 정도 화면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쪽을 두고 옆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여전히 깜깜한 곳입니다. 이곳은 둘 다 텐 비트로 촬영 중입니다. 텐 비트 기본으로 두고 촬영 중입니다. 실제로 포켓 쓰리나 액션 파이브를 사용하시는 많은 분들이 아마 제 생각엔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 정도가 기본 디폴트를 넣고 촬영을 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기본 화면을 비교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돼서 이렇게 촬영 중입니다. 소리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잔디밭인데 바닥에 약간 비가 와서 질퍽질퍽합니다. 저희 지하는 밝아서 촬영하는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표준으로 누르고 촬영 중입니다. 표준. 화각은 표준 화각입니다. 이게 어두운 곳이 잘 없어서 이 정도가 좀 최선이겠네요. 지금도 좀 어두운 편입니다. 여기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의 구분이 확 가죠? 저 앞에 불빛이 있지만 여기는 조금 어두운 곳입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화질이 어떻게 느껴지셨나요? 액션 파이브와 포켓 쓰리 두 개는 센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사실 비교하는 게 무리가 있습니다. 이번에 액션 파이브가 일 인치 센서를 달고 나왔으면은 정말 좋은 비교가 될 수 있었을 거라 생각하는데 아쉬움이 큽니다. 아무튼 이 하나하나의 비교는 여러분들이 느끼신 그대로입니다. 제가 액션 파이브가 더 좋다고 할 수도 있고 제가 포켓 쓰리가 더 좋다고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생각은 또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뭐 제일 좋은 건 항상 두 개 다 가지고 있는 것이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